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양심스드메 업체 라파엘입니다. 여러분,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 말을 믿으실 겁니까? KBS, SBS, OBS 경인방송, 이것은 인생에 나오고 무한지대교에 나오고 생활경제에 나오고 우리나라 방송에서 가장 많이 방송된 전문가가 양심을 가지고 국가대표 스드메 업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스드메 사기 왜 당합니까? 스드메 바가지 왜 씁니까? 여러분한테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물론 정보를 모르니까 남들이 쓴 스드메 후기를 보고 업체를 방문해서 그 업체를 믿고 계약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정품 견적서도 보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나쁜 비품 견적서도 보시고, 스드메 추가비 폭탄 정보도 보시면서 알뜰결혼 준비하셔야 되고요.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스튜디오한테 사기당하는 겁니다. 근데 이 세 군데 업체는 누구 때문에 그런 일을 할까요? 웨딩 컨설팅에서 메이크업샵, 스튜디오샵, 웨딩샵을 홍보해주고 자기네들이 오다를 주잖아요. 일하는 사람들한테 20만원, 30만원 줘서 일을 시켜야 될 것을 10만원 주고 15만원 주고 일을 시키면 여러분이 그 일하는 대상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그 돈 받고 일이 되겠습니까? 추가비 안 받고 일이 안 되겠죠. 내 인건비 다른 데 가면 30만원인데 저 컨설팅에서 주는 인건비는 15만원이야. 그럼 15만원 뽑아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신랑 신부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래요 하면 신랑 신부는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웨딩 호구, 스드메 호구, 결혼 호구를 만드는 건데요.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비전문가가 말하는 유튜브 채널을 보십시오. 내가 봐도 웨딩 플래너나 이쪽 계통에서 잘 모르는 실제 기술자가 아닌, 진짜 오리지널 나 같은 엔지니어가 아닌 장사꾼, 광고, 말 잘하고 이런 사람들이 올리는 정보가 99.99%잖아요. 유일하게 라파엘 내가 올리는 정보만 유일하게 솔직한 정보로 올라가고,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가 누구 눈치 안 보고 신랑 신부한테 오리지널 정보를 주는 업체가 라파엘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내가 유튜브를 이제 가 시작했고, 물론 시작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상적으로 이제 작업한 지는 얼마 안 됩니다. 나는 유튜브를 만나서 신세계에 온 것 같아요. 내가 웨딩드레스 만든 지가 47년째인데 웨딩드레스를 만들다 보니까 이놈의 웨딩드레스가 신랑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랑들은 신부가 왜 그렇게 웨딩드레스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비중 크게 생각하는지 남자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여자분들, 나는 이 직업을 가져서 여자분들한테, 신부한테 웨딩드레스는 자존심이고 진짜 눈물일 수도 있고 자존심일 수도 있고 희망일 수도 있고 진짜 우울증 걸릴 수도 있는 부분이 생기는 게 웨딩드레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는 웨딩드레스를 만들면서 신랑 신부를 지원하는 일을 합니다. 웨딩드레스를 만약에 내가 한 벌 만들어서 팔잖아요. 그럼 이 웨딩드레스 사간 사람이 결혼하는 날만 드레스 입혀도 1년에 몇 번 입히죠? 일주일에 토요일날 일요일날에도 10번. 그럼 1년에 몇 번이죠? 최소 100번 가까이 입히네요. 그럼 10년이면 1000번째 입히네요. 그러나 나한테 웨딩드레스 사간 사람이 결혼식 날도 입히고 촬영하는 날도 입히면 1년에 인기 드레스는 300에서 350번 누군가가 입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1월 달에 사온 드레스가 12월 달에 결혼하는 신부한테는 누군가가 이미 300번 입은 드레스를 포함시켜서 스드메 계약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 웨딩 컨설팅을 이용했을 때 100명의 신부 중에 40%가 불만이다. 왜 불만이 생길까요? 웨딩 컨설팅이나 웨딩 박람회, 웨딩 플래너 같은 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99.9% 같은 성씨예요. 웨딩 박람회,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는 같은 몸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같은 3종 세트인데 어쨌든 이 사람들의 신랑 신부한테 포인트 주겠다, 깎아주겠다. 그 대신 우리가 거래하는, 예를 들어 라파엘에서 거래하는 저 업체를 꼭 홍보를 해줘야 돼. 나쁜 걸 쓰면 포인트 안 줄 거야. 좋은 걸 써야만 줄 거야 하니까 좋은 걸만 쓰잖아요. 그런데 그 피해는 여러분이 보는 거예요. 나쁜 서비스를 받았는데 나쁜 거를 써야 되는데 오히려 좋은 거를 쓰잖아요. 그럼 여러분은 그 업체를 가서 그 나쁜 업체가 좋은 업체인 줄 착각하고 잘하는 업체인 줄 알고 그 업체에서 계약했는데 보니까 웨딩드레스도 수준이 너무 나쁘고 너무 불친절하고 이것저것 생각해보니까 도저히 결혼 진행 못하겠으니까 취소하는 거 아닙니까? 라파엘 웨딩이 10명의 신부가 오잖아요. 신랑이 7명 정도가 신랑한테 전화가 오고 3명은 신부한테 연락이 와요. 그 대신 개 중에 10명 중에 5명은 다른 데 계약한 사람이 취소하고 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드메 패키지, 본식 없는 패키지 등등이 라파엘 웨딩에서 제공하는 이유가 그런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이에요. 웨딩드레스 유통은 이렇습니다. 웨딩드레스는 내가 만들어서 인기 드레스로 인터넷으로 어떤 신부가 우리 사진 찍어서 올리면 그 드레스 우리나라에는 웨딩드레스 공장이 한 10군데 정도 되는데요. 그 공장에서 다 카피를 따요. 그래서 강남에는 100군데, 1000군데 업체한테 그 드레스 다 팔아먹는 거예요. 인기 드레스라고. 그 대신 그 사람들도 인기 드레스라고 어떤 신부가 피팅해서 올리면 나도 그 드레스를 피팅한 드레스를 카피 따요. 비스름하게. 그래서 웨딩드레스는 유통이 간단합니다. 만드는 공장은 10군데도 안 되는데 사다 쓰는 웨딩드레스 샵은 1000군데, 10,000군데잖아요. 삼성에서 핸드폰을 팔면은 어느 대리점을 가도 삼성 제품이 뭐 1000가지가 되고 10,000가지가 될까요? 가격별로 기능별로 틀리게 있잖아요. 똑같습니다. 웨딩드레스도 여러분이 강남에 10군데 샵을 가면 10군데 똑같은 드레스를 가지고 장사해요. 99.9%가 똑같은 드레스를 갖고 하는 거고요. 10군데 가니까 10벌, 10벌, 100가지 디자인을 여러분이 볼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 체형이 키가 작거나 키가 크거나 뚱뚱하거나 말랐거나 얼굴이 까마잡잡하거나 희거나 기타 등등 체형별로 따져가지고 10에서 20가지 디자인을 가지고 모든 업체가 장사하는 겁니다. 10에서 20가지 인기 드레스는 모든 업체가 평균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집을 가도 똑같고 저 집을 가도 똑같은 드레스인데 여러분이 5군데를 간다. 피팅비 버리러 가는 겁니다. 처음부터 나는 신상 웨딩드레스 조건으로 스드메 계약을 하면은 어느 집을 가더라도 신상에서만 여러분이 골라 입는다라면 문제가 한 군데 업체에서도 해결될 텐데 왜 세 군데를 갈까요? 광고비, 수수료 때문에 세 군데, 네 군데를 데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진실을 알고 결혼 준비 접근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는 정보라고는 웨딩 플래너, 웨딩 컨설팅, 웨딩 박람회 이 웨딩 삼총사가 올리는 가짜 정보를 믿고 진짜인 것처럼 여러분이 그 업체 가는 거잖아요. 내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견적표 보시고, 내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부실한 견적표 보시고, 내가 올려드리는 스드메 추가비를 보시면 정답이 나올 겁니다. 웨딩드레스 왜 신상 드레스를 보장받아야 될까요? 라파엘 웨딩은 한 벌 제작하면 10명의 신부한테만 입히는 드레스를 포함한 패키지가 원래는 179만원에서 199만원 패키지를 받고 있는데 왜 이번에 149만원에 한 벌 만들면 10명만 입히는 웨딩드레스를 포함해서 149만원짜리 패키지를 왜 만들었을까요? 여러분이 웨딩 컨설팅이나 웨딩 플래너나 기타 등등한테 스드메 사기당했네, 호구당했네, 웨딩 컨설팅 부도났네 이런 뉴스만 하도 보니까 웨딩드레스 만드는 국가대표 라파엘이 그런 업체를 커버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을 좀 진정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웨딩드레스 만드는 사람이나 사진하는 사람이나 메이크업 하는 사람이 정보를 제공하는 업체를 가셔야 됩니다. 스튜디오 하는 사람들 공짜 사진 찍어준다 그러잖아요. 사진은 찍어주는 건 무료인데 추가비 엄청 받아 먹듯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돈 앞에서는 신랑 신부도 부모 형제들 믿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공짜를 가장한 업체 많습니다. 라파엘은 강남 30년 정도 된 업체이고 웨딩드레스 만드는 전문가고 사기 안 칩니다. 웨딩드레스 입혀주고 증거 보고 올해 계약한 신랑 신부가 내년에 결혼하면 그 신부드레스 무상으로 교체해줍니다. 지금 스드메 패키지 149만원짜리 패키지 요즘 아주 인기 상품인데요. 월 20쌍을 제가 채울라 그랬는데 큰일 났어요. 내년에 결혼하는 사람들이 벌써 내년 계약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이분들이 만약에 4월 달에 결혼한다. 그럼 아직 날짜 안 잡은 사람이 계약금 됐으니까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난 40쌍, 50쌍도 해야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래도 행복해요. 알뜰 결혼 준비해 주니까 많은 사람들이 라파엘 좋은 일 한다고 오셔서 너무 위로도 해주고 이런 기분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진은 없지만 노마진으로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라파엘 상품을 이용해 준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여러분 제가 인터넷 블로그, 카페, 유튜브 동영상 잘 못합니다. 여러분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댓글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10명한테 소문내 주시는 거로 140만원짜리, 149만원짜리 패키지 이용해 주시면 저는 그거로 만족하고요. 매월 20쌍이지만 3, 40쌍까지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으니까 여러분이 홍보해 주시면 저는 이쁜 드레스 만들어서 정말 알뜰한 가격에 안심한 결혼 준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